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스터 부동산 중개법인의 송호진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임대차 삼 법의 마지막 퍼즐인 전월세 신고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일부터 임대차 삼 법이 시행이 되었죠. 바로 시행된 전월세 상한제와 계약갱신 청구권은 올해 여름이면 벌써 이 년이 다 되어갑니다. 정말 말도 많았고 탈도 많았습니다. 오 퍼센트의 인상률은 시세와 전혀 맞지 않아 시장의 혼란을 초래했고, 계약갱신 청구권은 행사를 해도 실질적으로 실익이 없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 부분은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전월세 신고제에 대해 자세하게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계도기간을 두었고 올해 유월 일일부터는 본격적으로 신고 의무가 부여되게 됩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이후에 체결된 임대차 계약은 계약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신고하여야 하며 미신고, 지연신고 혹은 거짓신고에 따른 과태료가 부과되게 됩니다. 전월세 신고제의 계도기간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이기에 그동안 신고를 하고 계시지 않았더라도 올해 유월 일일 전에 임대차 신고를 하게 되면 과태료는 부과되지 않지만 그 이후, 즉 유월 일일부터는 신고를 하거나 미신고 시에 과태료가 부과되는 제도입니다. 과태료는 작게는 사만 원부터 많게는 백만 원까지 나오니 꼭 유념하셔서 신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신고 금액은 대구 기준 보증금 육천만 원 초과이고 월세가 삼십만 원 초과일 때 신고를 하는 거고요. 여기서 두 가지의 조건이 충족이 돼야 신고를 하는 게 아니라 각각으로 보니 그 부분 꼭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즉 육천만 원이 넘는 계약을 했다. 그럼 신고하셔야 되고요. 월세를 삼십만 원 초과해서 받는다. 그럼 무조건 신고하셔야 되는 제도입니다. 아예 피해갈 수 없는 건 아닙니다. 여기서 팁 하나 던져드리고 가겠습니다. 보증금은 어쩔 수가 없지만 월세는 삼십만 원 초과 계약에 대해 신고가 들어가는 부분이다 보니 삼십만 원 이외의 금액은 관리비로 정산하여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리비는 최대 십오만 원까지 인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월세를 사십만 원 받는다고 가정을 해본다면 월세 삼십만 원에 관리비 십만 원으로 책정을 하게 되면 임대차 신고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시 전월세 신고제로 돌아와서 신고 방법과 신고 기간에 대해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고 방법은 가까운 행정복지센터, 즉 동사무소로 가셔서 받으시면 되고요. 여기서 유념해야 할 건 물건지 주소의 동사무소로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신고 기간입니다. 바로 삼십 일입니다. 삼십 일 이내에 꼭 신고를 해야 과태료를 내지 않습니다. 여기서 삼십 일 기준은 계약일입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 계약을 하고 나서 이 개월 정도의 기간을 두는 것이 보편화가 되어 있고 관례인데, 잔금을 치르고 이사를 하고 나서 신고를 하게 된다면 삼십 일이 경과하기에 그 부분 꼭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누가 신고를 하냐 궁금하실 겁니다. 원칙은 집주인분과 들어가는 임차인분, 즉 세입자분이 동시에 신고하는 것이 원칙이나 간소화를 위해 한 분만 신고를 해도 인정을 해줍니다. 세입자분이 가셔서 전입신고하시고 확정일자 받으시면서 임대차 신고 같이 하시면 두 분 다 과태료를 물지 않으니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프라인이 아니라 온라인으로도 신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주택임대차 계약 신고라고 검색을 하면 국토교통부 메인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거기서 본 주소지의 관할로 들어가서 신고하시면 됩니다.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그냥 동사무소 가셔서 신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퍼즐인 임대차 삼 법의 전월세 신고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제 얼마 기간이 남지 않았습니다. 꼭 유념하셔서 유월 일일 전에 모든 신고를 마치시고 모두 다 과태료를 내는 일이 없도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임대차 삼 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소통을 원하고 있습니다. 문도 활짝 열어놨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컨텐츠 제작해서 빠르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마스터 부동산 중개법인의 송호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